구 번 볼게요. 구 번부터 볼게요. 미분 가능 함수 에프지의 도함수를 prime prime 할 때 다음 중 옳은 것을 구하시오. 일 번 prime이 같으면 x에 대해서 이거 prime이 같고 모든 x에 대해서 f랑 g가 f가 더 크면 에프엑스는 g를 x축의 방향으로, 냉태가 없네. x축이 왜 나왔어 여기서? y축 방향으로 가겠네. 그러겠지? 이 번은 f'하고 g' 더하기 일이 같, 같고 에프영하고 지영이 같으면 함수는 상수함수다.
일 차함수 아니에요?
일이 있으니까 적분하면 x가 나오네. x가 나오겠지? 그래서 상수함수가 맞, 아니 일차 함수가 맞겠고요. f랑 g랑 다른데 prime이 같을 수 이면 다르다. 같을 수 있겠지? 응? 같으면, 아, prime이 같으면 f는 같다. 이것도 아니지. 적분상수가 있으니까. 오 번, 삼 번에 대한 부정에 대한 얘기를 해준 거네. F랑 G랑 같으면 prime은 같다. 요건 맞는 말이지. 대우고 편하겠지. 다음 십이 번. 자, 십이 번 주의사항이 요 문제가 간간히 한 번씩 나옵니다. 연속인데 뭐냐면 지금 일보다 작다는 것은 한 범위잖아. 한 범위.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육 엑스를 그렇게 하나의 그래프로 갈 거라고. 근데 x가 일보다 크다고 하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도 있고 일보다 큰 쪽도 있다 이 말이야. 그럼 그래프를 따로 생각해 줘야 됩니다. 이해됩니까? 뭐 일부러 낸 것 같은 게 요거 식을 하나로 보면 안 되고 요 식을 두 개로 보고 식을 생각해야 돼요. 삼 엑스 제곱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도 그거 저 뒤에다가 삼 엑스 제곱이 x가 일보다 클 때도. 그래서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연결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적분상수를 딸, 달리 적어야 돼. 조심하세요, 이거에. 됐어요? 어떤 의미인지는 알겠죠? 하나만 적게 되면 모순점이 발생합니다. 뭐 딱히 어렵게는 보이는 문제가 안 보이고요. 이걸 질문한 건가? 너희들이 질문 안 하고 다른 애들이 한 건가?
보통 삼십팔 번의 질문을 꽤 많이 했습니다. 삼십팔 번. 에프엑스가 지금 적분 변수는 t이고 이 차 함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이 차 함수를 적분해서 일부터 x까지 넣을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는 몇 차식이야? 삼 차가 되겠죠. 삼 차. 삼 차식인데 이 시간에 뭐가 들어있어? p가 들어있겠네요. p가 거기에 대해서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의 최대값 최소값의 차이가 사다 이거죠. 그럼 p의 값에 따라서 p의 값에 따라서 구간이 지금 최대 최소 사가 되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다 이거지. 그때 양수 p의 최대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되겠네요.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생각을 할 때 이 정적분을 생각을 할 때 우리는 두 가지로 생각해야 돼. 첫 번째, 이 식에 대한 넓이적인 것으로 해석이 될 건지 안 될 건지. 근데 넓이 생각이 어지러워. 그러면은 이 넓이 생각을 하지 않고 이것을 전체 하나의 함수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해됩니까 지금? 됐어요? 그러면 넓이적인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P는 지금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가 영이고 여가 이피야. 여가 이피야. 그래서 일부터 x까지 갈 거야. 일부터 x까지 갈 거야. 됐어요? 근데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 자, 일에다가 이를 넣으면 얼마가 된가요? 이 범위니까 여기다 이를 넣으면 영이 되겠지. 그렇지? 그러면 이 값은 영인 값이 존재하겠네. 그리고 일의 위치가 지금 정확하지 않아요. 일의 위치가 여기일 수도 있고 여기일 수도 있겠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러면 일단은 하나의 생각이 아니니까 문제가 풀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럼 설정을 해야겠죠. 원래는 이걸로 푼다고 하면 이 피가 일보다 작냐 크냐 이런 생각을 해야 되겠지. 여기까지. 그리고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에 대한 생각이지. 그럼 여기서 또 마이너스 일을 넣었어. 그 마이너스 일이 여기죠. 여기. 일부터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가 일부터 마이너스 일이니까 거꾸로 간다고 해? 거꾸로 가니까 이게 플러스가 되고 이게 마이너스가 되겠다 이 말이야. 그 생각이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이렇게는 못 풀어. 한번 딱 써, 그려가지고 어 해석된다 안 된다 판단을 바로 해야 돼. 십 초 만에 넘겨야 됩니다. 그러면 이놈을 이제 미분하면 f prime x는 육 티의 제곱 마이너스 이피티가 되겠고, 얘 그래프는 지금 이렇게 되니까 요거 미분 그래프고, 얘를 가지고 우리는 원함수 그래프를 그릴 거야. 그래프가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지. 다시 이쪽에다 다시 그릴게요. 그러면 요놈이 지금 에프엑스 그래프고, 우리가 아는 사실은 요놈이 영이고 요놈이 이피고 마이너스 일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마이너스 일은 뭐 요만큼 있겠지. 그렇지? 여기까지 되죠? 그럼 일의 위치가 지금 어디인지 모르겠네. 그럼 p에 따라 다르겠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러지? 그럼 일이 여기에 있을 때 일이 여기 있을 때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놈과 요놈의 차이가 사가 된다는 소리겠죠. 일이 여기에 있으면 마이너스는 요놈이 더 완만하게 내려가고 급하게 내려갈 거 아니냐. 그럼 이 마이너스 일은 요 정도 똑같은 간격인데 요놈이 더 낫다고 해? 요놈이 최소값, 요놈이 최대값일 거야. 일이 여기 있을 때. 됐습니까? 됐어요? 일이, 일이 지금 여기에 있을 때는 마이너스 일이 어딘지는 정확히 모르고 높이가 정확 확실하지 않네. 그러지? 근데 우리가 아는 사실 중에 하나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가 이가 되잖아요. 이해됩니까? 여기가 이가 돼. 그때 p는 일이 되겠죠. 됐나요? 뭔 얘기하고 있는 중이야? 자, 여가 이피이면 여가 마이너스 p가 되겠네요. 이렇게 쓰는 게 맞겠네요. 그래야 마이너스 일을 움직이겠지. 응? 이게 마이너스 p가 지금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됐냐를 생각을 해야 되겠고, 여기까지 됩니까? 이게 마이너스 일이 여기에 있으면 요놈이 여튼간에 요놈이 최소값, 요놈이 최대값 이래야 되겠지. 근데 마이너스 일이 여기에 있으면 일은 여튼간에 얘가 지금 일은 요 근처에 있을 거 아니야. 일단 아직까지는. 그 마이너스 일이 최소값, 요놈이 최대값 똑같네요. 그러면 이 여 근처에 있을 때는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에 있고 최대값은 영에 있는 것이 맞네요. 근데 어떨 때 바뀌냐면 이쪽에서 바뀌네요. 최대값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네요. 그럼 여기가 얼마가 돼? 삼 피가 되겠죠. 그럼 일이 여기 왔을 때 비로소 바뀌네요.
이해됩니까 지금? 그 전까지는 일이 요 사이를 움직일 때는 마이너스 일에서 최소값, 영에서 최대값. 그죠? 근데 일이 이 사이를 넘어설 때는 일에서 최대값, 마이너스 일에서 최소값. 요렇게 다 두 가지로 나눠서 문제를 풀겠네요. 그래서 양수 p의 최대값은 최대값, 최소값의 차이가 얼마야? 사가 돼야 되겠죠. 사가 된다는 말은 느낌상은 답이 얘가 삼분의 일이 답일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 경계 부분이 여가 경계잖아 지금. 그지? 그럼 우리는 식을 정확하게 쓴다고 하면 첫 번째로 p가 지금 삼분의 일보다 일이 여기에 있으면 요놈이 더 크지? 삼분의 일보다 클 때. 삼분의 일보다 클 때는 최대값은 어, 에프 영이고 최소값은 에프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됐습니까? 그럼 여기다가 영을 넣고 계산 어떻게 하죠? 최대값, 최소값의 차이네.
상수 필요 없어요.
상수 필요 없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대로 적분해서.
그래 적분해가지고 에프 영은 일부터 영까지, 일부터 영까지 해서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를 빼는 거네요. 그러겠죠? 그런다는 말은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일이 되니까 요렇게 연결이 되네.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요식 적분하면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럼 요놈의 최대값 최소값은 차이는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육 티의 제곱 마이너스 이 피티 디티가 되고 요놈이 얼마가 되냐? 사가 되냐는 질문을 하겠네요. 맞나요? 두 번째는 p가 삼분의 일보다 작을 때는 최대값은 에프 일이 되고 최소값은 에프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근데 우리가 요 간격은 얼마죠? 현재 간격이 얼마야?
왜 오라 했지? 사.
사 피 세제곱.
사 피?
세제곱.
사 에이케이 세제곱. 사 에이케이 세제곱이지.
A가 이구나.
A는 얼마야?
이구나.
그렇지. 최고차항 알아야지. 삼 차식이 최고차항이야. 요놈 적분했을 때 A가 이가 되고 K는 얼마가 됩니까? 사 뭐지? 이 피의 세제곱 이래야 되겠네요. 그래서 팔 피의 세제곱이 되겠네요. 요놈이 얼마가 되는 삼각이야? 사가 될 수가 있나? 사는 아니죠. 사는 아니죠. 요거는 문제가 상관이 없네요. 일단 문제 상관이 없어요. 그러겠지? 요렇게 문제를 풀어야 되겠네요. 그럼 최대값은 F, 에프 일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니까 여기다가 일은 영이네. 그러면 최대값은 얼마고? 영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 여기서부터 영까지. 그래서 최대값 빼기 최소값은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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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까지 식 dt, 요 식이 사가 되는 상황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뭐 계산해 봐야 되겠네. 시간이 좀 걸리겠네. 음. 다음. 자, 사십사 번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자, 우리가 함수에 대한 어떠한 대칭성, 주기성에 대한 생각을 꼭 하면 되는데 그 대칭성, 주기성의 성질을 잘 이용을 하면 정적분이 꽤 쉬워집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뭐 세 가지입니다. 대칭성에 대해서는 선대칭이 있을 거고 점대칭이 있을 거야. 뭐 대표적인 것은 우함수, 기함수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그러지? 그 중에 우리가 좀 잘 봐야 될 것은 이 점대칭을 잘 봐야 돼요. 왜냐면 점대칭은 우리는 계산을 안 할 거야. 점대칭을 계산 안 할 거잖아. 되니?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주기가 있을 거야. 그 성질을 잘 이용해서 문제를 풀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됐어요? 조금 이따 점대칭에 대한 얘기는 잠깐 해볼 거고.
에프엑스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이동, 이동하면 요 그래프야. 에프엑스를 a부터 b까지 할 거고 얘는 뭐야? p만큼 이동시킨 그래프고 보, 주기도 범위를 이동시켰으니까 이 말하고 이 말은 어째? 똑같은 말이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럼 요 계산을 할 때 어떻게 할 거냐 이 말이겠지. 얘는 일부터 이까지인데 얘는 일이고 얘는 이잖아요. 실은 이것도 공식이 있어요. 공식이 있어요. 얘가 일이고 이잖아요. 그래프가 일에서 만나고 이에서 만나는데 이게 어, 오 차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되는 그래프야. 그럼 이렇게 되는 식입니다. 그래서 공식이 따로 있습니다. 있기는. 어려운 공식은 아니야. 됐어요? 됐어요? 자, 이거를 풀 때 그럼 어떻게 풀자는 소리냐면 얘를 지금 뭐가 힘들어? 이 식 중에 얘가 힘들다 이 말이지. 그럼 얘를 어떻게 바꾸자? 아마 이렇게 바꾸자는 식일 거야. 이렇게. 그럼 x축을 얼마만큼? 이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던 소리지. 엑스 마이너스 이가 x 대신에 x 플러스 이를 넣었다는 소리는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시켰다 이거지. 그러면 얘는 뭐가 돼? t 플러스 일이 되겠고 얘 범위는 뭐가 될 거야? 이제 일부터 이까지가 마이너스 이만큼 갔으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요렇게 지금 풀어달라는 요구 상황입니다. 이 문제의 의도는. 그러면 좀 더 쉽게 계산이 되겠죠? 됐어요? 자, 나는 자, 요 생각을 이렇게 바로 하면 좋습니다. 바로 하면 편해. 그런데 나는 이 생각이 잘 안 보이는 경우도 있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 t로 치환을 합니다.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은 t 플러스 일이 되겠고 구간은 원래 갖고 있는 x가 갖, 이 x가 갖고 있는 구간이야. 이 x에다 일 넣으면 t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x에다 이 넣으면 t는 영이 돼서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자, 이거 바꿨고 이거 바꿨고 이거 바꿨어요? 마지막으로 요거 바꿔야 됩니다. dx. 자, dx 바꾸는 방법은 자, 요거는 미적한 친구들은 좀 편할 것인데 미, 미적 안 한 친구들 좀 힘들어요. 됐어요? 자, 순서대로 한번 알려줄게. 얘를 문자가 x도 있고 t도 있고 둘 다 변수야. 근데 이거를 우리는 뭘로 미분할 수가 있어? 미분은 뭘로 해봐? x로 미분했잖아. 그럼 t라는 변수는 미분이 안 돼. 어떤 말이냐면 이런 말이야.
얘를 우리는 미분하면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작성했다 이거지. 이렇게 작성했지. 했어? 이게 우리는 이렇게 약식으로 표현하자는 거야. 얘 공식 표현을 적어주면 이렇게 됩니다. 공식 표현이 d dx y는 삼 엑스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오른쪽 삼 엑스 제곱은 x로 미분하라니까 미분이 된 거야. 왼쪽 식은 y를 x로 미분하라니까 미분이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좌변식은 좌변식은 d dx dy로 그냥 표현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오른쪽 식은 dd 해서 얘는 미분해서 육 엑스가 됐다 이거지. 우리는 어째? 요 표현을 쓰겠다 이 말이야. 뭔 말인지 알겠나요? 뭐 그 다음에 합성함수 미분, 뭐 매개변수 미분은 그 다음에 할 거고, 예를 들면 x로 미분하면 좌변은 요놈이죠, 요놈, 요놈, 요놈이 미분입니다. 요놈 미분하면 좌변을 미분하면 일이라고, 우변을 미분하면 t는 x로 미분이 안 돼. 그래서 얘를 d dx t로 쓸 거고, 우린 연산상 얘를 dt를 어디다 붙여도 된다? 여기다 이렇게 붙일 거라고. 이렇게. 그래서 dx가 좌변 넘어가서 dx는 dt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 있는 d, dx가 바로 dt로 바로 바뀔 거야. 다음에 미적분에서 배울 건데, 이제 언제 그러면 항상 원래 이렇게 해도 되는 건데, 우리는 이제 요거 대신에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야. 다음에 미적분에서 배울 거야. 어려운 말 아니야. 자, 좌변을 x로 미분합니다. x에 관한 식을 x로 미분을 해. 그러면 일, 그리고 x로 미분했다 dx를 붙입니다. 우변을 t로 미분합니다. t로 미분하면 일, 그리고 dt를 붙인다. 어려운 생각 아니죠? 됐습니까? 요게 지금 고, 수투에서는 일 차, 일 차밖에 안 나올 거야. 근데 다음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온 거야. x제곱 마이너스 삼을 t로 치환할 거야. 그럼 어떻게 한다고? 왼쪽 미분하고 dx 붙이고, 오른쪽은 t 미분하고 dt 붙이고, 이렇게 할 거라고. 그러면 dx 자리 대신에 dx 자리 대신에 이엑스분의 dt로 바꿀 거고, 다 t로 바꿔야 되니까 여기 있는 x 대신에 다시 t로 바꿔야 된다, 이런 소리입니다. 어떤 말인지 알겠나요? 이게 치환적분. 수투에서는 안 배우지만 치환적분. 수투에서 안 배우기 때문에 요 과정은 안 되는데 기억은 해두라, 이 정도는. 그래서 그것이 아니라 그래프의 특징적인 부분을 가지고 문제를 풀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뭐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에 점대칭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점대칭의 대표적인 놈은 지금 삼 차 함수가 대표적으로 나올 거야. 그래서 삼 차 함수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기함수 형태는 점근선의 대칭성을 갖고 있겠죠. 그래서 요 넓이, 요 넓이가 어째? 같겠다 이 말이겠죠. 여기까지 됩니까? 그러면 우리는 요 점을 기준으로 어디부터 어디까지? 대칭 쪽으로 정적분을 하라고 하면 영이 되는 거야. 영이 되는 거죠. 됐어요? 자, 얘가 영일 때는 마이너스 p 플러스 p가 잘 보입니다. 근데 얘가 영이 아닐 수도 있지. 여기가 뭐일 수도 있어? 뭐 k일 수도 있겠지. k이면 왼쪽이 뭐가 되면 k 마이너스 p가 되면, 그리고 오른쪽이 k 플러스 p가 되면 어차피 정적분은 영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실은 이게 어떤 뭘로 바꿔져 있어? 수로 바뀌어, 바뀌어 있으니까 이게 잘 안 보인다 이 말이야. 잘 안 보인다. 그러면 정적분에서 이 기함수적 성질을 이용하라는 문제는 뭐부터 체크를 해야 되냐면 이 변곡점 위치 있지? 변곡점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값을 지워줬다는 소리는 무조건 이걸 이용해서 풀란 소리야. 변곡점을 기준으로 이, 원래 삼 차 함수는 점대칭이잖아요. 그래서 요것부터 확인해야 된다고. 요 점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을 주어졌다는 말은 이 성질을 그대로 이용해서 풀라는 소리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그래서 이 k 값이 이제 어디로 바뀌냐면 현재는 자 k, s로 바뀌었어. 자, 아까 k, 영일 때는 정적분이 영입니다. k, s로 바뀌면 s가 양수라고 합시다. 하면 요 정적분 값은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직사각형 모양이 나옵니다. 왜? 여기랑 여기랑 같고 여기랑 여기랑 같아서 직사각형이 나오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정적분은 이 간격 이피에스가 답이다. 요게 기함수 점대칭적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자는 거야. 그럼 요 문제는 첫 번째 뭘 확인해야 된다고? 변곡점에서 좌우 대칭일 때는 요걸 바로 이용하자 이거지. 어? 여기까지 됩니까? 어? 계산하라는 문제가 아니야 그러면. 이해됐지? 그래서 삼 차 함수 이 변곡점은 꽤 중요한 위치가 되겠다 이 말이야. 알겠죠?
여기까지 합시다. 다음 시간에 문제 풀면서 새로운 거 나오면 설명을 좀 해줄게. 자, 과제는 칠 번 풀고요. 우리 이제 거시기 들어가야 되니까 자, 공부하세요. 이제 기말이 더 어렵습니다. 너기출. 너기출 우리가 지금 십이 번까지 했어요. 십삼 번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리가 뭐만 풀었죠? 표시된 것만 풀었나요?
그 건전지 있는 거
건전지 있는 거부터 풀었죠? 건전지가 다 삼인데 얘네들은
어려워요 다.
십사 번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며칠이야? 이십육 일? 이십칠 일? 자, 그래서 일 등급 제일 뒤에 나는 정적분 활용하고 여기 미분 활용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번 주 좀 어렵습니다. 빨리 마무리하고 우리 복습 들어갈 거야.